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사성어 한식에 대한, 한식날이 가까웠기 때문에 한식에 대한 것을 해볼까 합니다. 한식이다. 이 한식이라는 날은 동지를 지나서 105일째 되는 날입니다. 105일째 되는 날. 그래서 이때는 24절기로 보면은 무엇과 거의 겹치냐, 하루 또는 당일, 그렇기 때문에 청명하고 이렇게 겹쳐요. 그래서 우리가 청명에 죽으나 한식에 죽으나 같은 것이다 하는 말을 이렇게 많이 쓰는데, 이때는 또 뭐라고 겹치냐면 식목이라고 이렇게 겹치는데, 왜 이런 말이 나왔냐면은 옛날 중국에서 한식날 딸이 태어나면은 오동나무를 심습니다. 그 오동나무를 심어가지고 딸이 시집 갈 때 그 나무를 피워서 장롱을 만들고, 그래서 그 나무를 심는 날이 이렇게 되는 것인데, 이 한식이란 유래는 어느 나라하고 관계가 있냐면 이 진나라하고 관계됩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보면은 이 진나라가 있고 또 저 진나라가 있고 그래요. 근데 이제 중국에서 발음은 틀린데, 우리는 진, 진, 근데 이거는 우리 발음은 진, 진 그러는데 중국에서는 이건 찐, 이건 친 그래요. 그래서 친은 글자 수는 CHIN이 됩니다. 여기 A자만 들어가서 차이나란 말은 진나라가 통일이 되어 가지고 이렇게 되고, 이 진나라는 다시 이렇게 세 나라로 갈라집니다. 이 진나라가 융성했다가 나중에 이 한나라, 그 다음에 위나라, 조나라로 이게 세 나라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래서 이게 진나라가 삼진이란 말은 한, 위, 조 이렇게 나누는데, 진나라가 흥성했다가 이 성 세 개의 성씨가 이렇게 튼튼하니 해가지고 나라가 딱 나눠지는데, 이 세 나라가 갈라지면서부터 중국은 춘추시대에서 전국시대로 바꿔집니다. 전국시대가 되어가지고 마지막에 진나라가 통일을 하는 것이 이제 진시황이 나오는 것인데, 이 진나라 시대에 누가 있었냐면 문공이 있습니다. 문공. 이 문공의 아버지가 헌공인데, 헌공의 노여움을 사서 문공이 방랑 생활을 합니다. 몇 년간 방랑 생활을 하냐면은 19년간 생활을 해요. 그런데 여기저기 나라에 돌아다녀도 대접을 못 받아. 그래서 이 문공이 어느 나라를 가냐면은, 동방의 제일 큰 제나라로 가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나라를 갑니다. 근데 이때 제나라의 가장 훌륭한 그 왕이 있죠. 왕이 환공인데, 이 환공이 대접을 아주 잘해주고, 그래서 이제 문공을 보고 하는 것이 대단히 똑똑해요. 그러다 그 당시 제환공은 춘추 오패 최초로 된 인물인데, 이 제환공이 문공한테 딸을 줍니다. 이 딸 이름이 뭐냐면 제강이에요. 즉 제나라의 강씨다. 즉 공주를 이렇게 줬지요. 그런데 여기 제나라에서 5년 정도 살고 나니까 환공이 죽습니다. 이게 제나라가 상당히 어지러워. 그래서 이 신하들이 자기 진나라로 가면 지금 왕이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가자고 해도 이 문공은 안 가는데, 이 제강이 저녁에 모르게 술을 먹여가지고 아침에 그냥 마차를 태워서 진나라에 가버리게 된 거예요. 그 뒤로 왕위에 이렇게 오릅니다. 그런데 왕에 올랐을 때에 모든 신하들한테 많은 좋은 자리를 줬는데 같이 따라다니는, 근데 누구한테만 이걸 잘 안 줬냐면은 계자추라는 사람입니다. 계자추. 이 계자추가 있는데 이 사람한테는 자리가 너무 시시한 자리를 주는 거예요. 근데 이 계자추는 그런 문공하고 어떤 관계냐? 이 돌아다니면서 방랑 생활을 할 때 아주 배고파 죽을 때 계자추가 자기 허벅지를 잘라가지고 요리를 해서 문공한테 먹여준 거예요. 그래서 문공이 그 배고픔을 이겨서 살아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왕이 되었는데, 자기한테만은 이렇게 자리를 안 주니까 이 계자추가 산속으로 들어갑니다. 진나라 문공은 그 당시 정치를 잘 해가지고 춘추오패, 제환공 다음에 진문공이 춘추오패가 되고 그 뒤에 초나라의 장왕, 오나라의 부차, 월나라의 구천에 의해서 춘추오패가 되는데, 이 계자추는 너무 억울한 거예요. 내가 그동안에 문공을 위해서 이 허벅지를 잘라서 이 고기로 만들어가지고 주기도 했는데 나를 이렇게 할 수가 있는가? 그리고 들어갑니다. 이 들어간 산 이름이 무슨 산이냐면은 면산입니다. 면산. 이 면산이 지금 중국에서 공중도시로 아주 유명합니다. 한 15층 정도의 절벽 위에 가서 호텔도 있고 마을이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공중도시라고 그러는데, 여기 가면 계자추 상이 크게 있고 계자추의 묘도 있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진문공이 대체 그때 그 어려웠을 때 나를 그 지 허벅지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먹여 살렸는데 내가 이걸 잊었구나 하고, 면산에 가서 계자추를 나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안 나와요. 그래서 문공이 이런 말을 합니다. 야, 이 면산에다 불을 지르자. 불을 지르면 안 죽을라니까 나올 것 아니냐. 그래서 불을 질렀는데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거 찾으러 이제 다녀보니까 자기 어머니하고 둘이 딱 붙어 죽었어요. 그래서 문공이 거기다가 제사를 지내고 묘를 쓰고 절대로 오늘만은 불을 피우지 말아라 이렇게 했어요. 불을 피우지 말라 하니까 그 신하들이 그럼 불을 피우지 않으려면 무엇을 밥을 어떻게 먹게요? 그 안날 해가지고 오늘은 전부 찬밥을 먹어라. 찬밥을 먹어라 해서 찰 한자에다가 밥 식사를 이렇게 써서 한식이라는 날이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한식은 성묘하는 날로 유명하고, 바로 여기 면산에 가면은 청명 한식이 만들어진 장소라고 이렇게 널리 선전하고 있죠.